예, 어미가 새끼에게 먹이를 주는 장면입니다. 새끼가 다가가면은 어미가 먹었던 반소화시켰던 그런 먹이를 다시 입으로 토해서 새끼에게 줍니다. 그러면 새끼는 소화하기 쉬운 상태의 먹이를 먹게 되는 것입니다. 예, 새끼들은 어미에게 먹이를 달라고 아우성입니다. 두 마리가 서로 아우성입니다. 예. 새끼 간에도 경쟁이 치열합니다. 그래서 큰 애가 작은 애를 밀치고 먼저 먹습니다. 한번 밀린 새끼는 계속 처지기 때문에 크기도 차이가 납니다. 어미는 고루고루 주는 게 아니고 앞장서서 앞에 달려오는 애를 달려오는 애에게 먹이를 먼저 먹입니다. 그러니까 뒤에서 가만히 있는 새끼는 먹지를 못합니다. 생존을 하려면은 강해야 됩니다. 형제끼리, 이게 남매끼리 강한 자만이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어미는 약자에게는 먹이를 주지 않습니다. 강자에게만 먹이를 줍니다.
이것은 비둘기 어미와 비둘기 새끼입니다. 금방 이소한 지금 비둘기 새끼, 크기는 어미보다는 못하지만은 날개도 다 자랐고 어느 정도는 날 수 있습니다. 지금 이소는 했지만 아직도 먹이를 자체적으로 먹지 못하고 어미한테 지금 먹이를 달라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미는 어지간하면은 먹이를 안 주려고 하고 있고, 지금 이소하지 못한 조금 작은 새끼 한 마리는 지금 어미에게 계속 먹이를 달라고 지금 보채고 있습니다. 어미는 안 주려고 하고 있죠. 저 위에 있는 것은 아직 좀 완전히 자라지 못해서 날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둘 중에서 좀 처졌다고 할까요? 제대로 먹이를 먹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이것은 싸우는 것이 아니고 어미한테 먹이 달라고 보채는 겁니다. 지금 앞이 어미, 뒤가 작은 것이 새끼입니다. 어미를 따라서 지금 새끼가 먹이 먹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어미가 잘 가르쳐 주니까 새끼도 따라서 먹습니다. 이제 스스로 홀로서기를 할 수 있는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어미에 의존하지 않고 독립하여 사역을 할 수 있고, 또 어미는 육아의 어떤 의무로부터 이제 해방이 되겠습니다. 해방이 되면은 이제 부자간에, 모자간에 이런 인연은 이제 끝이 납니다. 각각 독립된 개체로서 자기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새끼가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 먹이를 이 정도 찾아 먹는 걸 보니까 충분히 독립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안심이 됩니다.